네티즌 여러분, 이거 뭐예요? 나방이에요? 여기 벌레 하나 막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여기 하나 벌레 있고 여기 큰 나방 같은 게 있어요. 오, 색깔이 연두색이라 상당히 예뻐요. 어휴, 꼭 스텔스 전폭기 같아요. 이 움직이나? 옛날에 우리 저기 나비나 나방의 그 날개를 만진 다음에 눈을 비비면 장님이 된다 그랬잖아요. 실명이 된다고. 과연 그런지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는 잠깐만요. 예, 실명이 되면 서로 악연이 되니까 이걸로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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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네요. 어휴, 깜짝이야. 살아있어요. 근데 왜 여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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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야, 날개 끝내준다. 어머, 이야, 날라라. 스텔스 전폭기. 소련을 향해서 날아가서 모스크바 크렘린 궁에 원자폭탄을 투하하라. 너의 명령을 한다. 이게 바로 지금 나방인가 봐요. 어우, 나방이 가고 이렇게 있어요. 나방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려면 이제 쇼트라든지 틱톡에 이제 그 짤방, 예, 그런 거 이제 올리실 때 이런 거 하면 좋은데요. 이거는 그냥 얘하고 지금 이름을 스텔스 나방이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스텔스 나방. 스텔스 나방의 멋진 아름다운 날개. 얘 여기 있으면 지금 이제 죽는데, 얼른 저기 거기 날라서 나가야 되는데 밖으로. 얼른 가라. 응. 얼른 가. 저 밖으로 나가라. 예, 드디어 날라갔습니다. 예, 드디어 날라가고. 왜 글로 날라가니 너는? 이거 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말짝 빨리 나가라 얼른. 나가 얼른. 그렇지. 나가라. 네, 드디어 나갔습니다. 네, 나갔어요.